연탄불에 구워 차원이 다른 불맛, 육즙 팡팡 힘이 불끈 솟는 장어구이.
<gasps> 오! 색깔 되게 예쁘다.
달려 달려 남강을 따라 달리는 레일바이크.
약간 쌀쌀한 날씨인데도 강도 보이고 하니까 시원해요, 기분이. 우와.
특별한 맛과 멋이 가득한 진주 여행 놓치면 후회합니다.
아이고, 공기 좋고 경치 좋고. 좋다. 오늘은요, 이 푸르른 남강을 품은 고장 진주에 왔습니다. 이 진주에는 특별한 맛과 경치가 있다고 하는데요. 진주를 더욱 특별하게 즐기는 방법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가시죠.
먼저 이 진주의 근사한 경치부터 즐겨볼까요?
<gasps> 우와, 오, 예쁘다. 아니, 지금 저기 선로 밑에 레일바이크 있는데요? 오, 재밌겠다. 예.
이 레일바이크는 기차 레일 위를 달리는 자전거인데요. 진주를 찾는 분이라면 꼭 한번 타봐야 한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와보니까요, 마치 막 어렸을 때 추억도 떠오르고 막 놀이공원에 와 있는 것 같네요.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레일바이크가 있네요, 선생님.
왕복 4km이고 전 구간이 아름다운 남강변을 따라서 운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한 200여 종의 야생화가 심겨져 있어 오신 손님들의 볼거리가 충분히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바닥 조심하시고, 예, 타셔도 되겠습니다.
우와, 오, 탑승. 이 안쪽으로 갈까요?
예, 예. 편하신 데 타시면 됩니다. 예, 앞차와 항상 거리를 유지하셔야 되고, 너무 가까우시면 브레이크를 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니, 그런데 지금 좌석을 보니까요, 이게 4인승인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지금 혼자 해가지고 오늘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네. 아, 네. 지금 노선이 저희들은 완만하고 아름다운 경치와 그 운동 삼아 즐기면서 다녀오시면은 뭐 시간 얼마 안 걸리고 다녀오실 것 같습니다.
<laughs> 가볍게 유산소 운동하는 느낌으로다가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가보실까요?
예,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아이고, 출발!
예, 예, 예.
우와! 오, 오, 오! 오, 재밌다! 우와!
왕복 약 4km의 코스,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경전선 옛 철길을 달리는데요. 이 적당한 덜컹거림에 페달을 밟는 재미도 있고요. 나 홀로 기차 여행을 즐기는 것처럼 아우 신나더라고요.
아니, 이 소리가요, 발을 젓고 있는데 마치 기차에 탄 것처럼 진짜 입에서 칙칙폭폭 소리가 절로 나와요. 우와, 칙칙폭폭. <laughs> 오, 좋다.
시원하게 탁 트인 남강, 아우, 풍경이 그야말로 예술이네요. 달리면 달릴수록 스트레스까지 확 날아갑니다.
우와, 아니 진짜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에 밑에 이제 남강이 싹 비치니까요. 무슨 풍경화 같지 않아요? 풍경화? 오, 나무 봐봐. 진짜 그림이다, 그림.
이 레일바이크의 매력에 푹 빠진 가족도 있더라고요.
아니, 보니까 우리 아이는 발 안 좋고 우리 어머니만 좋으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뭐 다리 안 아프세요?
좀 아픈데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다가 오랜만에 아들하고 나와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달리니까 너무 재밌고 진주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와.
자, 다음 목적지는 공기 좋고 물 좋은 진주 비실연꽃 마을입니다. 마을로 들어서자마자 이 쌀포대를 싣고 나르는 분을 만났는데요.
와, 안녕하세요. 갑자기 이렇게 쌀을 가지고 어디로 지금 가세요?
아, 여기 이제 진주에서 난 쌀인데 저희가 좀 아주 특별한 걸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진주에서 난 쌀로 특별한 걸요?
네, 맞습니다.
저도 한번 따라가 봐도 될까요?
네, 따라오시죠.
가시죠.
도대체 뭘 만드는 걸까요? 커다란 탱크들이 줄지어 서 있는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여기는 술을 만드는 양조장이었습니다. 이 농촌 마을의 최첨단 양조장이라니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인데요.
어머, 마을에 양조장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수민 씨 혹시 맥주 좋아하세요?
아, 맥주, 퇴근하고 이렇게 탁 이렇게 마셔주면, 아우, 너무 맛있죠.
예, 저희가 아까 진주 쌀로 저희가 이제 맥주를 이렇게 만들어 왔거든요.
아, 아까 가지고 온 쌀로 만든다는 게 그럼 맥주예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맥주는 외국산 보리를 주재료로 쓰는데요. 그런데 이곳에선 맥주를 만들 땐 보리 외에 우리 쌀도 함께 넣는답니다. 그래서 이름도 쌀맥주랍니다.
근데 저도 맥주 참 좋아하지만 이렇게 쌀로 만든 쌀맥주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십니까? 저희가 쓰는 진주쌀은 친환경 농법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저희가 계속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사용을 함으로써 지역 농산물 활성화도 더 촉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 좋다.
이렇게 건강한 우리 쌀을 사용하면요, 100% 보리로 만든 맥주보다 쓴맛이 적고 맥주의 풍미가 훨씬 좋아진답니다.
어머, 이거는 다 뭐 꽃처럼 생겼네요. 이게 다 뭐예요?
아, 이거는 맥주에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 중 하나인 홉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아, 홉이 이렇게 생겼구나.
네, 맞습니다. 저희 마을에서 직접 재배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뽕나무과 덩굴식물에 꽂힌 홉과 효모를 넣고 발효시키면 쌀맥주가 드디어 완성되는 거죠.
우와. 헉! 오! 색깔 되게 예쁘다.
우와. 우와. 아니, 맥주인데 또 특히 이렇게 예쁜 잔에 담아주시니까 뭔가 좀 영롱하게 좀 달라 보이지 않아요?
호기심 반 설렘 반으로 맛본 쌀맥주.
오! 우와. 아니, 맥주가 뭔가 쌀이 들어가서 좀 더 구수한 맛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되게 상큼하고요. 목 넘김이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잘 드실 것 같은데요? 우와.
요즘 젊은 분들이 편의점에서 이렇게 수입 맥주를 많이 찾으시는데 저희도 이렇게 지역에서 난 진주 쌀과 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홉으로 이렇게 맛있는 맥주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이게 바로 그 K맥주네요. K맥주.
네, 맞습니다.
오, 진짜 맛있어요. 우와.
이 비실연꽃 마을에선 K맥주를 색다르게 즐길 수도 있는데요.
우와. 아니, 여기는 다 족욕하는 곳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냥 족욕이 아니고요. 맥주 효모를 이용한 족욕입니다.
쌀맥주에 이어서 맥주 족욕이라니, 아우, 맥주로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죠. 이 마시는 맥주만 있는 게 아니라 족욕용 맥주 효모까지 만들어서 사용하더라고요.
아, 이게 맥주 효모인가 봐요.
네, 맞아요. 이게 홉하고 효모하고 같이 발효시킨 진액이고요.
아.
맥주 효모에는 비타민 B와 미네랄이 풍부해서 각질 제거와 피부 보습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 그렇구나.
피부가 촉촉해진다는 맥주 족욕. 이 족욕기에 물과 함께 맥주 효모를 듬뿍 넣어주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맥주 한 캔.
오, 이것도 색깔이 되게 진하네. 이거 흑맥주예요?
네, 흑맥주 계열입니다.
오.
그윽한 향기가 일품인 수제 흑맥주로 활용 점정.
오, 우와, 물 온도 딱 좋아요, 지금. 우와. 아휴. 아니, 저는 이렇게 효모로 하는 족욕은 처음인데요. 이렇게 발을 탁 담그고 있으니까 이 효모에 좀 달달한 향도 올라오고요. 이렇게 발을 이렇게 문질문질 해보니까 어머, 피부가 벌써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좋다.
이 맥주병으로 세상에서 하나뿐인 무드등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빈 맥주병에 LED선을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와, 근데 해보니까 너무 간단해서요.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맥주병만 있으면 이 LED선 주문해가지고 그냥 만들면 되겠다, 그쵸?
예, 그렇습니다.
반짝반짝, 근사하죠?
아니, 여기 오니까요, 맥주를 직접 만들어서 맛도 볼 수 있고 또 족욕도 하고 이렇게 예쁜 무드등까지 만들어 갑니다. 정말 맥주와 함께 다양한 추억을 쌓고 가네요.
이번에는 남강이 아름다운 진주 동성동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장어다. 어머머, 장어 엄청 실하네요, 사장님. 와!
우와!
정말 힘 좋지요?
오, 이 진짜 좋다! 우와! 오, 아니 진주가 장어가 유명한가 봐요.
예. 진주는 남강을 끼고 있어서 민물장어뿐 아니라 여기서도 바다장어도 여기서 팔고 민물장어도 되게 팔고 그랬어요.
아, 유명하네요, 그쵸?
예, 유명합니다.
오, 맛있겠다.
진주가.
소문난 진주 장어, 이 숙성하는 과정도 조금 특이한 모습인데요.
아니 근데 무슨 장어 위에 이렇게 뭘 올려두셨어요, 사장님?
아, 네네. 이 진정한 맛을 내기 위해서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켰습니다. 갖은 야채를 얹어서 여기서 비린내도 잡고 여기에 담백한 맛도 낼 수 있고.
그리고 이 집만의 맛의 비결이 또 있습니다. 바로 양념 소스. 우리 사장님의 자부심이 담긴 특제 양념이라는데요.
색깔도 진짜 선명하고 냄새가 확실히 다르네요.
네네. 네, 그렇죠. 깊은 맛이 나죠.
네.
네, 아마 먹고 싶을 거예요. 이거는 과일로 만드는, 과일로서 한약재와 과일로 첨가한 이게 비법, 우리 집만의 비법입니다. 예, 예.
이 초벌구이한 장어에 양념을 골고루 입히고요. 연탄불에 한 번 더 구워서 화끈한 불맛을 살려주는데요. 이렇게 연탄불에 굽는 건 전통이랍니다. 60여 년 전엔 남강다리 아래 평상을 깔고 연탄불에 장어를 구워 팔았다는데요. 그 맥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는 거죠.
우와, 오, 맛있는 냄새 나요. 아니 근데 장어를 이렇게 연탄불에 구우시는 거예요?
네. 요새는 그냥 구워 먹으면 타잖아요. 여기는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까 담백한 맛도 낼 수 있고 진정한 짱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장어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연탄구이를.
오, 맛있겠다.
그때 그 시절의 정겨운 맛 그대로 진주의 자랑 장어구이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우와, 아니 아까 제가 연탄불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거 봤잖아요. 근데 이제 돌판 위에 싹 나와 있으니까 어머, 지금 입에 군침이 돌았습니다. 아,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
네.
오, 감사합니다.
네네, 맛있게 드세요.
거부할 수 없는 매콤한 유혹, 양념장어구이부터 한 점 먹어봤는데요.
우와, 장어 자체가 너무 부드럽고 포슬포슬해서 입에 넣자마자 그냥 살이 쫙 풀리고요. 연탄불에 구웠더니 불맛이 너무 좋아요. 오.
다음은 이 담백한 장어를 소금구이를 소스에 찍어서요. 이 쌈채소 위에 올려주는데요. 여기에 알싸한 맛을 더할 생강까지 그대로 싸서 한 입에 쏙! 아, 정말 기운이 불끈 솟는 맛이더라고요.
맛도 좋은데 사실 장어는 몸에 진짜 좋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죠?
칼슘, 인, 철분, 미네랄이 풍부한 여성에게는 피부에도 좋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뭐 건강 증진에도 좋고 면역성에도 좋고.
어머. 야.
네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푹 고아낸 장어탕까지 이거야말로 진국 중의 진국입니다. 아.
와, 이렇게 장어구이 쫙 먹고 마지막에 따끈한 장어탕 국물까지 쫙 먹어주면요. 몸보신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완전 끝. 와, 오, 너무 맛있다. 오늘은요, 이 진주에서 특별한 맛과 멋에 흠뻑 빠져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푸르른 진주로 놀러오세요.
어디에도 없는 특별함을 찾으신다고요? 그럼 답은 진주입니다. 경치 좋고 맛 좋고 인심도 좋고 모든 게 완벽했던 진주 여행. 잊지 못할 추억을 잔뜩 쌓아갑니다. 여러분도 바로 지금 눈부시게 푸르른 진주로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